통증과 증상 용어 중 오늘은 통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증. 통증은 영어로 pain, 그리고 통증을 의미하는 다른 용어로는 ache가 있죠. 그리고 통증을 의미하는 접미사로는 algia와 dynia가 있습니다. 그래서 algia와 dynia로 끝나는 용어는 바로 앞에 어근을 취하겠죠. 어근은 신체 특정 기관이 됩니다. 그래서
Headache, headache.
headache, headache는 두통, 그리고
Migraine, migraine.
migraine, migraine은 편두통,
Toothache, toothache.
toothache, 치통,
Stomachache, stomachache.
stomachache, 복통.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부위와 ache가 결합되어 하나의 용어를 만듭니다. 그리고 algia와 dynia, algia와 dynia는 통증을 의미하는 접미사로서
Neuralgia, neuralgia.
Neuralgia,
Neurodynia, neurodynia.
Neurodynia, neuralgia, neuro가 신경을 의미하는 어근이죠. 그래서 neuralgia, neuro, 신경, algia, pain, 통증, neuralgia, 신경통. 그리고
Arthralgia, arthralgia.
Arthralgia,
Arthrodynia, arthrodynia.
arthrodynia. 어근 arthro, arthro가 joint, 관절을 의미하는 용어죠. 그래서 arthralgia, arthrodynia는 관절통을 의미하고
Gastralgia, gastralgia.
Gastralgia,
Gastrodynia, gastrodynia.
gastrodynia. Gastro가 위, stomach을 의미하는 용어죠. 그래서 gastralgia, gastrodynia, 위통증, 위통을 의미합니다. 신경을 의미하는 neuro와 algia와 dynia가 결합되어 neuralgia, neurodynia, 신경통, 그리고 joint, 관절을 의미하는 arthro와 algia와 dynia가 결합되어 arthralgia, arthrodynia, 관절통, 그리고 stomach, 위를 의미하는 gastro와 algia와 dynia의 결합으로 gastralgia, gastrodynia, 위통증, 위통을 의미합니다.
통증 관련 용어를 명확하게 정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통증 있는 환자를 발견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여러분은 곧장 간호사에게 달려가서 환자 한 분이 아프시대요 라고 보고하진 않죠. 가장 먼저 여러분은 어느 부위에 통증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셔야 합니다. 두통이 있는 경우 headache 혹은 환자가 편두통을 호소할 때 migraine. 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왼쪽 편두통 left side headache 혹은 오른쪽 편두통 right side headache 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복부 통증 abdominal pain, 환자가 상복부가 아픈 경우는 upper abdominal pain, 하복부는 low abdominal pain, 혹은 흉통이 있는 경우 chest pain, 어깨에 통증이 있는 경우, 견갑통이 있는 경우는 shoulder pain, 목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neck pain, 그리고 다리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leg pain, 오른쪽 right, 왼쪽 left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셔서 localization, 부위를 지칭해 주셔야 합니다. 혹은 right eye pain, 오른쪽 눈에 통증이 있는 경우, low back pain, 허리에 통증이 있는 경우 low back pain, 그리고 환자가 상처가 있는 경우 wound pain, injury pain, 혹은 환자가 수술 후 수술 부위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post op pain, post 뭐뭐 뒤에라는 접두사죠. 그리고 op, operation의 약어로서 수술 후, 수술 후 통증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부위를 명확하게 localization 지정하셨으면 다음으로는 통증의 정도, 그 degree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Mild pain, minor pain, moderate pain, severe pain, intense pain 이렇게 통증의 정도를 명확하게 규정하셔야 합니다. 통증은 환자가 느끼는 주관적인 증상으로서 아직까지는 통증을 완벽하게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그 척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정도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수치화하기 위해서 병원에서는 이런 통증 평가 도구를 사용합니다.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무통증 상태를 제로로 시작하여 mild pain, moderate pain, severe pain, 그리고 극심한 pain, 견딜 수 없는 pain, 최대치를 10으로 정해서 0에서 10까지의 통증 정도를 평가합니다. 통증의 정도에 대해서 파악하셨으면 그 다음으로는 통증의 양상, 패턴, dull pain, 둔한 통증, sharp pain, 날카로운 통증, shooting pain, 콕콕 쑤시는 통증, 그리고 stabbing pain, stabbing이란 칼로 찌르다, 즉 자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움직임이 없을 때, 가만히 있을 때 나타나는 통증, 움직임과 더불어 발생하는 통증, 누르면 심해지는 통증 등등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통증의 빈도와 기간, 통증이 몇 분, 몇 시간 지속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반복되는지, 통증이 지속적인지, 주기적으로 반복되는지, 일시적인지, 간헐적인지 등등에 대해서도 평가하셔야 합니다. 증상 용어. 우리 신체기관이 복잡하듯이 증상을 표현한 용어도 광범위합니다. 먼저 증상 용어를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신체기관 중 머리와 관련돼서 유추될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흔히 말하는 어지러움증. 어지러움증을 dizziness라고 합니다. Dizziness. 어지러움증, dizziness 형용사로 dizzy가 있고, 그리고 어지러움증과 혼동할 수 있는 증상으로는 버티고, 현기증이 있습니다. 버티고, 현기증. 그리고 우리가 어지러움증을 동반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빈혈이 있죠. 빈혈이 있으면 어지러움증을 동반하는데 이 빈혈, 접두사 AN이 뭐뭇이 없다라는 의미의 접두사와 emia, emia는 혈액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anemia, 빈혈증을 의미하죠. 다음은 nausea, nausea는 오심, 토할 것 같은 증상. Nausea and vomiting, vomiting은 토하다, 구토. 그리고 경련의 convulsion, convulsion, 그리고 발작의 seizure가 있습니다. 이 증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지러움증, dizziness, 그리고 버티고, 버티고 현기증을 의미하죠. 현훈. 일반적인 어지러움증이 아닌 빙빙 도는 느낌의 회전성 어지러움증을 vertigo라고 합니다. Dizziness와 vertigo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Dizziness는 일반적인 어지러움증, 버티고, 즉 현기증은 빙빙, 빙빙 도는 느낌의 회전성 어지러움증, 그리고 anemia, 빈혈, 그리고 오심의 nausea, 그리고 토하는 vomiting. Dizziness, anemia, vertigo, nausea, and vomiting. 그 다음은 convulsion. Convulsion은 경련. 경련이란 골격근, 즉 골격, 이 뼈대근이 불수의적으로 격심하게 수축하고 이완을 일으키는 병적인 상태. Convulsion, 골격근, 뼈가 불수의적으로 격심하게 수축, 이완을 일으키는 병적인 상태를 convulsion이라고 하고, Seizure. Seizure는 발작, 경련과 seizure, convulsion과 seizure의 차이점을 아셔야 합니다. Seizure는 뇌의 비정상적인 신경 전류의 발산으로 뇌세포에서 통제되지 않는 전기 신호가 발생되어 일시적으로 행동이나 운동이나 생각 등에 영향을 미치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Seizure, 발작, convulsion, 경련. 경련, convulsion과 비교하셔야 될 증상에는 tremor, 떨림이 있습니다. 이 tremor란 손이나 발, 두부, 안구 등에서 정지시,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나타나는 불수의적인 미세한 운동을 의미합니다. 미세한 움직임, 즉 tremor, 떨림, 흔히 파킨슨 환자의 떨리는 증상을 의미하고, 또 하나 shiver, shiver도 몸이 떨리는 증상이지만 추위로 떨게 된 오한을 의미합니다. Tremor는 떨림, 손의 떨림, 그리고 shiver는 온몸이 추위에 의해서 떨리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다음의 증상인 dysphagia, dysphagia 연하곤란, 연하 삼키다, 삼키는 게 곤란한 증상, dysphagia. 이 dysphagia의 구성을 보면 dys는 부정을 나타내는 접두사죠. 그리고 어근 phagia, phagia는 삼키다, 먹다, 식욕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phagia, swallow, 먹는 게 곤란한 증상, dysphagia, 연하곤란이 되고, 그러면 aphasia는, aphasia 접두사 a는 뭐뭇이 없다라는 의미죠. 불가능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aphasia는 연하불능, 연하 자체가 삼키는 게 전혀 안 되는 증상을 연하불능이라고 합니다. Dysphagia, aphasia 이 차이점 구분할 수 있겠죠? 이제 신경계의 증상을 의미하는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실습 초기 단계라면 난이도가 다소 높은 내용입니다. 아직은 여러분에게 의학용어가 낯설고 의학용어의 기본 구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시다면 다음의 내용은 skip하시고 추후 신경과 실습에 임하시기 바로 직전에 다음의 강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실습에 임하세요.
Aphasia, aphasia.
Aphasia, 실어증. Phasia가 말하다, speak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접두사 a, 부정의 의미의 접두사 a와 결합하여 aphasia는 실어증, dysphagia는 dys가 difficult를 의미하죠. 어려움, 말하기 어려운 장애. 그래서 즉 언어장애. 다음은
Ataxia, ataxia.
Ataxia, 운동실조증 혹은 기능장애. 그리고 다음인
Amnesia, amnesia.
amnesia. Amnesia가 recall, 기억하다, 회상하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amnesia는 기억상실증.
Aura, aura.
Aura, 전조증.
Hemiplegia, hemiplegia.
Hemiplegia, hemi가 half, 2분의 1, 반을 의미하죠. Plegia는 마비. 그래서 hemiplegia는 편마비.
Paraplegia, paraplegia.
Paraplegia, 양측 하지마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인 hemiparesis. Paresis는 plegia와 마찬가지로 마비를 의미합니다. 반신마비.
Syncope, syncope.
Syncope, syncope는 실신. Syncope는 실신을 의미합니다.
Cerebrovascular accident. Cerebrovascular accident.
Cerebrovascular accident, 약어로 CVA. C, cerebral, 뇌에, vascular, 혈관에, accident, 사고. 그래서 뇌혈관 발작, CVA. 우리가 흔히 말하는 뇌졸중, 중풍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단어이니까 여러분 꼭 암기하고 가셔야 됩니다. CVA, Cerebrovascular Accident, 약어로 아셔야 돼요. CVA. 그리고 다음인
Transient ischemic attack. Transient ischemic attack.
Transient ischemic attack. Transient, 일시적인, ischemic 허혈, attack, 발작, 약어로 TIA. TIA. 일반적으로 우리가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즉 TIA는 영구적인 뇌 손상을 남기진 않지만 뇌졸중의 위험이 있다고 알려주는 강력한 신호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증상입니다. 다음은
Cerebral infarction. Cerebral infarction.
Cerebral infarction, 뇌경색증.
Aneurysm, aneurysm.
Cerebral aneurysm, 뇌동맥류. 그리고 다음은
Epilepsy, epilepsy.
Epilepsy는 간질을 의미합니다. 간질. Epilepsy 간질. 그리고 다음은
Lethargy, lethargy.
Lethargy, 무기력, 권태 혹은 기면이라고 합니다.
Migraine, migraine.
Migraine, 편두통.
Chorea, chorea.
Chorea 무도병.
Hydrocephalus, hydrocephalus.
Hydrocephalus, hydro가 물을 의미하고 cephalo는 head를 의미하죠. Hydrocephalus는 수두증, 즉 두개강 내에 다량의 수액이 고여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cerebral palsy, 뇌성마비.
Encephalitis, encephalitis.
Encephalo, 뇌, itis, 염증, 그래서 encephalitis, 뇌염. 다음은
Meningitis, meningitis.
Meningitis, meningo, 수막, 뇌막. 그래서 meningitis는 수막염.
Myelitis, myelitis.
Myelo가 척수, 그래서 myelitis는 척수염.
Herpes zoster. Herpes zoster.
Herpes zoster, 대상포진. 그리고 neuronitis, 신경염. 다음은
Bell's palsy. Bell's palsy.
Bell's palsy, Bell's palsy는 안면신경마비. 19세기 영국 의사인 벨에 의해서 알려졌다고 하여 Bell's palsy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Bell's palsy는 안면신경마비. 신경계에서 마비와 관련된 용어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차이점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legia, 두 번째 paresis, 세 번째 palsy. 이 모두 마비로 표현이 되는데 이 plegia 같은 경우는 운동 기능을 상실한 경우, 그 예로는 cardioplegia, 심장마비, hemiplegia, 편마비, paraplegia, 다리마비, quadriplegia, 사지마비. 이 plegia는 마비, 운동 기능을 상실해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 두 번째 paresis. Paresis는 부분적으로 운동 기능을 상실하거나 운동 장애가 있는 경우, 그리고 근육이 약화된 경우를 paresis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hemiparesis 혹은 ophthalmoparesis, 눈근육 마비, gastro, 위마비. 그리고 세 번째 palsy. Palsy는 신체의 마비와 더불어서 감각도 상실하고 또한 조절되지 않은 신체 움직임. 그래서 cerebral palsy, 뇌성마비. 뇌성마비 환자를 보면은 몸을 막 흔들죠. 불수의적으로 근육이 움직이는 경우. 그리고 Bell's palsy, 안면마비. Bell's palsy의 증상으로는 눈썹이 내려가거나 눈을 감기 어렵거나 혹은 웃을 때 한쪽이 표정이 잘 지어지지 않고 어색한 경우, 그리고 침이 한쪽으로 흐르거나 물을 마실 때 물이 한쪽으로 흐르는 경우. Plegia, paresis, palsy의 차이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plegia, 운동 기능을 상실해서 몸이 마비되는 경우, 운동을 전혀 할 수 없는 경우를 plegia라고 하고 가장 강도가 강한 경우죠. 다음은 paresis. 완전 마비가 아닌 부분적으로 운동 기능을 상실한 경우 혹은 근육이 약화돼서 운동에 장애가 있는 경우를 paresis라고 하고, palsy는 cerebral palsy, Bell's palsy, cerebral palsy 뇌성마비, Bell's palsy 안면 근육마비처럼 신체의 특정 부위에 마비가 오거나 그 부위의 감각을 상실하거나 흔들림처럼 불수의적인 움직임을 동반하는 경우를.